안녕하세요. 저희는 트래블 1팀의 시은,
전 찬영,
저는 대원.
그리고 저는 은. 안녕.
저희는 지금 힐링 체험을 하러 하이원 리조트에 와 있습니다. 지금 바로 힐링 체험을 하러 떠나볼까요? 와!
와!
따라따. 공개합니다. 자, 오.
만나서 반갑습니다.
요즘은 영상을 핸드폰으로 많이 찍던데 아직도 사진기로 찍어.
그래서 오늘 이거 하는 겸.
다 사람마다 개개인의 성질이 있듯이 성격이 다르듯이 이제 동물들도 그렇게 다른 거죠.
우유랑 먹어봐줘.
진짜 우유를 말아먹고 싶게 만드네.
그대로 들고 와서 헹궈서 이렇게 갔는데 아이고. 네, 먼저 보시고 조금 이제 노랗게 차 맛이 어떠세요? 잘 우러나온 차라 괜찮아요?
오, 되게 진하다. 진해요.
아, 진해요?
음. 사진은 맛있네. 뚜두두두두두두.
안녕.
알파인코스터 체험하러 가고 있습니다. 열심히 체험하고 오겠습니다. 파이팅!
화이팅!
여기는 그렇게 안 춥다.
그러네.
동영상 촬영할게요. 네. 손 흔들어 주세요.
그죠? 하나도 안 무섭죠?
안 무서워.
계속 이렇게 간다니까? 안 무섭죠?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아, 손이 얼 것 같아. 추워. 그니까.
첫 마디 이 손에 구경한 거고.
오, 100점.
괜찮아요. 처음
그러니까.
손
자, 그럼 여러분들도 일상 속에서 지치고 힘든 일이 있으셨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하이원 리조트로
놀러 오세요. 안녕.
와.